야, 오늘도 집에만 있나?
당연하지. 이제 음악방송 시작하는데.
그 마트 가서 성인용 기저귀 좀 사와.
그걸 내가 왜 사? 요실금은 누나가 있는 거지.
너 지금 그 티비 누구 돈으로 산 거야?
아, 딱 꼭 이럴 때는.
야, 빨리 갔다 와.
알았다.
요실금 자체는 소변이 넘치는 거예요. 소변이 본의 아니게 나오는 상황 자체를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왜 생기느냐는 보통 방광이 문제다, 뭐가 문제다, 뭐 이렇지만 모든 게 다 상대적이잖아요. 소변이 나오게 하는 애, 못 나오게 하는 애, 이 두 가지 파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오게 하는 부분이 아무리 세도 못 나오게 하는 부분이 정상적으로 작용을 하면 안 나와요. 요거가 잘 잡아주고 있느냐, 방광이 짜주는 게 어떠냐, 상대적인 개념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너네 엄마 요실금 있는 거 알아?
어.
내가 나름 조사를 했잖아.
웬일?
아랫배 찜질 해주면 좋다네.
어, 찜질?
그치, 근육도 풀어주고 혈액순환도 되고.
음.
돈 좀 줘봐라.
삼촌 저번에 아이언맨 피규어 살 때는 자기 돈으로 사더니?
너가 엄마 아이가. 너가 엄마 거니까 내가 당장 사오려고 하는 거지. 응?
소변이 양도 별로 없는데 그냥 마려운데 안 나온다, 이런 분들한테 따뜻한 온열 치료는 혈액순환을 통해서 잘 나오게 하는 어떤 음, 상황을 만들어 줄 수는 있죠. 근데 좀 욕심을 내다 보니 되게 뜨거운 물, 뜨거운 온도 이런 걸 가하다 보니까 화상을 많이 예, 음, 당하게 되시고, 특히 이게 질 쪽에 이런 것들이 가해지면 원래 그 질 쪽에 정상적으로 사는 균들이나 뭐 이런 바이러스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죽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다른 균들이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애들이 막 이제 살판 났다고 살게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안전하게만 꼭 원하시면 하시라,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오, 저거 봐라.
뭔데?
요실금을 위한 지압이 있다네.
어? 엄마 알려줘야겠다.
오, 오.
뭐라는 거야?
요실금 지압 배우려면 오백 원이야.
왜 이래 진짜. 이러다가 지압장만 다 지나가.
계좌 이체.
하, 진짜 삼촌 부자 되겠다.
어예. <laughs>
음, 신장이랑 방광 부위 눌러주면 좋대.
지압을 한다라는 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소변이 이제 콩팥에서 방광에 모여가지고 이 방광에서 밑으로만 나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 일방통행길의 어떤 출구, 출입구가 망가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동그랗게 이렇게 뚫려 있는 구멍들이 있습니다. 연결 부위가 이러면 괜히 지압을 해가지고 소변이 밑으로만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위로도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 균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항상 균은 어느 정도 같이 있거든요. 얘가 콩팥으로 올라가면 그게 이제 신장염을 일으키는 거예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경우가 아니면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권하지 않습니다.
승현아, 엄마 보면 이거 줘라.
검은콩도요?
검은 콩이 요실금 효과가 있다더라.
근데 이건 검은콩이 아니고 검은콩 두유.
중요한 건 마음이야, 마음.
엄마! 삼촌이 엄마 먹으라고 사왔대.
응, 거기 둬. 두유? 호두는 또 뭐야?
아니, 호두가 어, 요실금에 좋대.
에이그, 또 돈 썼네, 또 돈 썼어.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쪽으로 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도움이 된다고 하는 연구 결과들도 있거든요. 만약 그게 진짜로 이 음식들이 도움이 되는 이유라고 한다면 그냥 식사 잘 하시면 돼요. 몸 따뜻하게 따뜻한 물 드시고. 근데 예를 들면 뭐 식사를 잘 못하셔. 그다음에 뭐 어떤 성분들이 부족해. 이럴 경우라면 사실 그런 성분들을 보충하는 차원에서 이런 음식이 도움이 될 수는 있죠. 그러니까 혈액순환이나 영양분 공급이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 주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소변이 방광이 별로 없어요. 소변도 잘 안 나와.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물 많이 드시면 도움 확실히 됩니다. 그리고 좀 약간 급하게 마려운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소변이 모였다가 소변을 본다고 하면 거기 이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환자분이 조금 참을 수 있고, 이렇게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간격으로 이백에서 삼백 씨씨 정도. 약간 다를 수 있지만 외우기 쉽기에는 그게 좋거든요. 요즘 오래 드셔도 뭐 특별히 몸에, 몸에 지장 없는 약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절박뇨라고 소변 급하게 마려울 때 방광이 짜주게 하는 걸 막아주는 약이 있어요. 이 방광을 약간 짜주는 걸 도와주는 약이 또 있어요. 아니면 괄약근을 살짝 더 잘 열어주는 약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약들도 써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